안녕하세요. 도은차 도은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차량은 쉐보레 픽업트럭 리얼뉴콜로라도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최초 등록일 2021년 1월 최초 등록된 차량이고요. 배기량 3600cc의 4륜구동 차량입니다. 키로수는 18,000km밖에 주행 안 한 신차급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이 차량에 대해서 외관부터 전면부 한번 보시면서 설명드릴게요. 자, 전면부 보시면 굉장히 웅장하고 큼직한 차량이에요. 쉐보레 엠블럼 예쁘게 들어가져 있고, 상단 본닛이나 범퍼 부분, 돌팀이나 스크래치, 잔기스 전혀 없이 굉장히 깔끔한 차량입니다. 헤드라이트 부분도 백화현상 없이 너무 깨끗한 차량이고요. 광택 유지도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측면부 한번 보실게요. 측면부 와봤는데요. 지금 옆면을 봐도 픽업트럭답게 아주 전장이 길게 나와 있고요. 바퀴 보시면 앞 타이어 255에 65, 17인치 타이어가 들어가져 있고 휠 상태도 굉장히 깔끔하고 이쁩니다. 그리고 사이드 미러 도어 쪽 1열 도어, 2열 도어 전체적으로 문콕이나 기스 전혀 없이 굉장히 깔끔하고요. 튼튼한 사이드 스텝 들어가져 있고요. 틴팅 또한 굉장히 진하고 선명하게 깔끔하게 잘 들어가져 있습니다. 뒷 타이어도 트레드 거의 90% 이상 남아있다고 보시면 되시고, 휠도 깨끗하고 상태 양호합니다. 뒷열 휀다 쪽 상태 굉장히 깔끔하고, 후면부 한번 가보실게요. 자, 후면부 한번 와봤는데요. 후면부 보시면 픽업트럭 이렇게 도어 개방하면 적재 공간이 굉장히 여유있게 나와 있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은 옵션으로 soft top screen roll이 추가되어 있어서 이런 식으로 잡아당겼다가 이렇게 놓으시면 열리는 기능이 있고요. 안에 내부나 도어 쪽 바깥 부분도 기스 같은 거 없이 너무너무 깨끗합니다. 범퍼 부분도 찍힘이나 스크래치 같은 거 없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은 후면부에 배기구가 있는 게 아니고 이 옆면으로 있어요. 이쪽으로 와보시면 배기구가 우측 하단부에 있고, 우측 뒷타이어 또한 트레드 상태 굉장히 많이 남아있고 휠도 굉장히 깨끗하고 상태 양호합니다. 그리고 보조석 측 1열 도어, 2열 도어 굉장히 깨끗하고 스크래치 하나 없네요. 2열 실내 한번 보실게요.
2열 보시면 헤드룸이나 legroom 여유 있고 그렇게 넓은 편은 아니에요. 그렇지만 뒤에 뒷열 가죽 상태도 해짐이나 울음 없이 너무너무 깨끗한 상태이고 신차 향기가 좀 느껴질 정도로 굉장히 상태가 양호합니다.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특징이 2열 뒤쪽으로 쪽문 같은 게 있어요. 이런 식으로 쪽문이 들어가져 있고요. 2열 가죽 상태 해짐이나 주름 없이 너무너무 깨끗한 모습입니다. 이제 1열로 가서 운전석, 보조석 상태도 한번 볼게요. 운전석 와봤는데요. 클러스터 보시면 실주행거리 18,932km 타신 걸 확인할 수 있고요. 도어 쪽에 버튼도 빠짐없이 너무너무 깨끗한 차량입니다. 전좌석, 도어 모두 문제없이 작동 잘 되는 차량이고요. 핸들 상태도 가죽 너무 깨끗하고 양호하고 조작 리모컨도 버튼 빠짐없이 너무 깨끗합니다. 인포테인먼트도 터치로 조작 가능하고요. 후방 카메라 화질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전좌석 에어컨 작동 잘 되고 있고요. 센터 fascia 부분 보시면 미끄럼 방지, 차선 이탈 방지, 파킹 어시스턴트, 요 뒤에 견인 장치 버튼, 경사 미끄럼 방지, 뒤에 픽업 트럭 부분, 트럭 부분에 라이트, 불빛 들어올 수 있게 하는 버튼 여기 들어가져 있고요. 운전석, 보조석 모두 3단으로 열선 시트 조절 가능합니다. 기어 노브도 묵직하고 굉장히 상태 깔끔하고요. 컵홀더 공간과 핸드폰 무선 충전대, 콘솔 박스도 픽업트럭답게 아주 깊숙하게 만들어져 있고요. 보조석 또한 가죽 시트 상태 보시면 굉장히 깔끔하고 신차급 차량다운 모습을 볼 수가 있네요. 글로브박스 문제없이 잘 열려 닫히네요. 그리고 조명도 전좌석 다 문제없이 잘 되고요. 이렇게 1열 상태도 다 확인해 보셨고 이 차량 앞으로 가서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이렇게 오늘 소개해드린 쉐보레 픽업트럭 차량 더 리얼뉴콜로라도 3.6 4륜 차량이고요. 이 차량은 최초 등록일 2021년 1월 최초 등록된 차량이고 18,000km밖에 주행 안 한 신차급 차량입니다. 사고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신차가가 4,650만 원에 출고가 됐던 이 차량 현재 가격은 4,250만 원입니다. 이 차량에 대해서 구입 원하시거나 문의사항 있으신 분들은 하단에 도은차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언제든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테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언제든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이 영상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부탁드리고 다음에 더 좋은 매물로 찾아뵙겠습니다. 다음에 보겠습니다. 안녕!